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옥이맘이에요. 오늘 여 텃밭에 어, 여 다육이들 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또 좀 계세요. 그래서 어, 영상에 어, 담아봅니다. 이게 뭐 배추가 여기 나가지고, 어이구, 배추, 네, 이렇게 막 비 들이쳐 가지고요. 근데 아직 날씨가 뭐 그래 덥지 않으니까 녹지는 않아요. 어, 플로리디티 이렇게 파, 초록이 파란색. 얘하고 얘들하고 같은 애인데, 같은 종인데 얘들은 왜 이렇게, 그쵸? 자구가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죠? 농장에서 엄청 자구가 많아요. 얘는. 이 아이는 왁스고요. 이건 창인데요. 이름 없는 창들 많아요. 한 스푼, 한 스푼도 있고 또, 아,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어요. 잎장이 길어. 긴잎적성 닮았는데 그것도 아니고, 어, 새아이. 이거 크리스마스는 너무 잘 커서, 너무 커서 탈이에요. 이거 배추 커도 돼요. 이거 매혹의 창이라고 쓴 거는 누브라 같아요. 누브라 맞고요. <laughs> 이거는 크리스마스 같은데, 아, 초록이들. 근데 요즘에는 물이 다 빠져요. 이렇게 이쁜 애들이 하나도 없어. 그쵸?
얘는 이제 뽑아서 그냥 말르라고 뒀어요. 물을 너무 많이 줬더라고요. 얘가 내 자리는 창이 한 두 개 있던데 어, 어떤 친구가 와서 달라서 뽑아줘 버리고, 이 아이는 아가씨 <laughs> 아가씨 창이에요. 아, 왁스. 이것도 왁스고요. 이거는 동문창. 예, 밭에 심어놓으니까 잘 크네요. 호테랑 <laughs> 호테랑이에요. 여기는 콜로라타 조그만해, 조금이 하나 그래도 옮겨놨어요. 여기는 원종 샴페인이, 원종 샴페인. 이거는 뭐인지 모르겠어요. 이거 막 휠이 붙어가지고 요즘에 막 커제끼네요. 마크스처럼 막 커제끼요. 이거. 이거는 모노키로스 키로의 뭐 이름도 모르겠다. 써놓은 것도 무슨 거미인데 흙투성이네요. 이거는 이거 밭에 심은 거요. 모래를 위에 적게 덮었더니 물 줄 때 다 뛰어가지고 이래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좀 색다른 게 조금 있죠. 여기는 이거 콜로라타, 콜로라타인데 아, 갑자기 이렇게 컸어요. 애들도 요새 엄청 컸어요. 콜로라타. 이제 자기네끼리 다요. 어, 덤성덤성 심는다 했는데도 이렇게 <laughs> 자리가 이제 비좁겠어요.
예, 라자아가 일본 종이에요, 이거. 근데 물 들면 이쁜데, 이거. 그쵸, 이거. 와, 얘들이 제일 잘 크네, 이거. 이게 크리스마스인데. 이게 크리스마스 부자예요. 이게 다 뭐 합니까? 이거는 누비노바 창. 누비노바예요. 요거 한 줄 쫙 저 낙이고, 얘가 두 개가 다른 종자인데 이름을 모르겠어요. 요거 파랑새 하나 있고요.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아, 잘 크고 있어요. 또 여기는 누브라가 많네요. 저기는 요거, 요것도 누브라, 쫙 다 누브라입니다. 또 누브라, 누브라. 아, 요거는 뭐 도테랑 같은데 하나가 왁스고요. 음, 이게 풀, 풀이 안 하고 이거, 어, 제비꽃 있죠? 하도 이뻐서 이거 한 포기 떼어다가 옮겨놨더니 그게 씨가 턱턱 터져가지고 온 밭대기 다 그거에 나왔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뭔지 모르겠어요. 꽃이 이뻐서 제가 안 따서 그냥, 그냥 뒀어요. 그렇죠? 걔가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에 어, 벌레가 날아와 <clears throat> 왔네. 이 저거 꽃핀 애가 얘도 기고 얘도 같은 건데 얘는 가쟁이 저거 자구들이 많이 달고 나와요 지금요. 요거 한 포기 두 포기. 이제 이거 이름 잘 아시는 분 한번 초대를 해야 되겠는데 누굴 초대를 할까? 와서 이름 좀 써달라 그래야지. 얘는 요거 한, 한 몸이에요. 살몬이 제일 못났어요 지금요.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이거? 이제 속에서 자라나고 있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탁 적심하고 싶은데 음, 하나 해볼까요? 이렇게 못났는데 보세요. 입장 좀 보세요. 지그재기로 그냥 지 맘대로 났어 이게는. 음. 제일 못난했어 이거. 이거 지금 이렇게 생긴 게 어디 있어요? 그쵸? 이거 하나 삼 한번 적심 한번 해볼까요? 요거에 좀 이렇게 딱 잘라낼까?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뭔 종자인지 모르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애가 <laughs> 지금 나왔어. 되게 웃기는 애. 아이고 참 이거 이거 아 이거 하나 오늘 아침에 나오니까네 물렀어요. 근데 빨간색은 나는 별로 안 좋더라고. 잘 죽어. 물을 같이 주면 안 돼 이거는 절대로. 내가 생각에는 아 생각이 좀 짧았어. 그렇게 알면서도 왜 물 줄 때 확 줘버리는지. 아이고 녹았어요. 녹았습니다. 아이 아까워.
아, 이래요. 이거 바위솔은 이불로 심은 게 아니고 이거 원래 바위솔 밭이었어서 이게. 그리고 이래 조그만 자구들이 붙어 있더니 이렇게 다 나왔고요. 여기도 옆에도 보세요. 아, 이런 데도 다 바위솔 꽂아놓으면 다 살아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밭. 네. 그리고 우리 이것 좀 보여드릴까? 이건 뭐 시금치고 뽑아버리고, 이게 월동회인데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 심어놨어요. 얘가 월동한 애. 이쁘죠? 작년에 심어놨던 거 겨울에 이제 여기서 사, 월동해가지고 이렇게 싹 나와서니 꽃을 이쁘게 폈어요. 아, 진짜 오늘 이거 많이 폈네. 이뻐요. 음, 쌈채소 바위솔 좀 보여드릴까요? 야, 진짜 이쁘죠? 색이 막 진짜 이뻐. 여기서 이게 제일 <laughs> 홍화라고요. 얘가 좀 비싸더라고요. 얘는. 아, 바위솔은 저쪽에 안에도 있고요. 올라가기 싫어가지고 지금 상추도 막 고갱이가 앉아서요. 안 따먹어서. 그쵸? 상추가. 네, 상추 밭이 이랬습니다. 아, 참. 얘는 얼어 죽었던 건데 새로 이렇게 다 나왔어요. 꽃 필 것 같아요. 이것도. 이렇습니다. 이래요. 보이나 안 보이나? <laughs> 이거 신기한 게 이거 콜로라타가 갑자기 이렇게 자라요. 이제 서로가 맞다이인데 훤하던 건데 이게 야한나 자라 안 자라. <clears throat> 얘는 거미줄 바위솔인데요. 철화로 된 것 같네요. 이제 보니까 이거 철화네. 세상에 천한 게 바위솔 이거 이 옆에 이렇게 막 난 거 보세요. 자기들이 알아서 잘 하고, 예. 밭 옆 뿌리에다가 이렇게 심어놓으면 잘 커요. 아, 영상 여기까지 찍고, 아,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들 계세요. 감사합니다.